자가늑연골 사용에 있어서 이 두 가지 포인트가 가장 문제가 되는데요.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면 피할 수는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진성입니다.
원장님, 코 성형에 사용되는 연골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대표적으로 네 가지 연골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귀연골, 비중격연골, 자가늑연골, 기증받은 늑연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네 가지 중에서 오늘은 자가늑연골이 궁금한데요. 자가늑연골은 도대체 무엇인가요?
예, 자가늑연골이란 갈비뼈에서 가슴 중앙에 있는 복장뼈 사이를 연결하는 연골인데요. 이 부분을 늑연골이라고 합니다.
자가늑연골은 어떻게 채취해요?
자가늑연골은 보통 육 번에서 구 번 사이 연골을 사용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충분한 양을 채취할 수 있기 때문에 코끝을 지지해주는 용도 및 비중격 프레임이 망가진 경우에도 재건해 줄 수도 있고요. 또한 코끝 연골이 망가진 경우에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지력이 강하다는 것인데요. 아, 자가늑연골이 단단하기 때문에 짧은 코나 들린 코, 그리고 구축된 코에서 코끝을 강하게 지지해 줘야 될 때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염증에 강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전에 염증에 의해서 구축이 있는 경우에는 첫 번째 재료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점만 있지는 않겠죠? 단점도 낱낱이 밝혀주세요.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것이 흉터입니다. 흉터가 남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 흉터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옅어지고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는 통증인데요. 늑연골을 채취한 부위에서 이틀에서 삼 일 정도는 통증이 있고 대개 일주일 정도면은 일상생활이 가능한 정도가 됩니다. 연골이 휘는 와핑 현상인데요. 와핑 현상은 휘어진다 하더라도 휘어진 것을 양쪽을 대칭적으로 묶어주게 되면 바로 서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와핑 현상은 기술적으로 충분히 수술 중에 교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는 연골을 채취하는 과정에서 기흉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 또한 연골을 잘 박리하고 채취한다면 기흉이 발생할 가능성은 극히 적습니다.
자가늑연골의 경우 첫 수술엔 대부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던데 실제로 그런가요?
예, 맞습니다. 첫 수술에서는 대부분 본인의 귀연골이나 비중격 연골을 사용하게 됩니다. 본인의 비중격 연골이 충분히 크고 튼튼하게 나온다면 이 재료들로 수술이 잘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 연골이 부족하거나 약한 경우에는 우리가 기증늑연골이라는 것도 같이 사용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는 있습니다. 최근에는 첫 번째 수술에도 자가늑연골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본인 코가 짧거나 들린 경우 정확한 교정을 위해서 자가늑연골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높은 코를 원하는 분들과 주변에서 수술하신 분들을 봤을 때 코끝 모양이 많이 변했다라고 느끼신 분들은 아예 처음부터 모양 변화가 적은 자가늑연골을 선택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원장님, 그럼 첫 수술에서 자가늑연골을 사용했는데 재수술에서 또 자가늑연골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예, 가능합니다. 만약에 첫 수술에서 자가늑연골을 사용했고 이 자가늑연골이 충분한 크기로 튼튼하게 고정이 돼 있다면 재수술에서 이 자가늑연골을 재활용해서 모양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자가늑연골이 너무 작게 되어 있거나 손상을 받은 경우에는 자가늑연골을 또 채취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재수술 시 코의 상태나 이전의 수술 경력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요. 보편적으로 본인의 비중격 연골이나 귀연골을 사용해서 재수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전에 여러 번의 수술을 했고 더 이상 쓸 연골이 없는 경우, 이전에 염증에 의해서 구축이 온 경우에는 자가늑연골을 첫 번째 재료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첫 번째 수술보다 코끝 높이를 조금 더 높게 원하는 분들의 경우, 이 모양이 잘 유지되길 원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자가늑연골을 고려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흉터나 통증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가늑연골 사용에 있어서 이 두 가지 포인트가 가장 문제가 되는데요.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면 흉터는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옅어지고 생각보다는 눈에 덜 띄게 됩니다. 두 번째, 통증에 대해서는 수술 직후 당일날에는 그 수술 부위에 지속 효과가 오래가는 마취제를 주입하면은 오히려 당일날에는 환자분들이 생각보다 안 아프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이나 이틀 정도는 조금 아플 수 있는데요. 대부분 실밥 뽑을 때쯤 되면은 통증이 많이 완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원장님, 이렇게 해서 오늘 질문을 드려봤는데 아직까지도 자가늑연골이 좋다 안 좋다 말들이 참 많아요. 아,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가늑연골이 좋다 안 좋다라기보다는 자가늑연골이 꼭 필요한 경우에는 사용해야 되는 연골입니다. 또한 자가늑연골은 코 성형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재료입니다. 자, 오늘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